그래서 이제 혼성 스카치 경기를 해서 지는 팀이 요 바로 나가면 그 카페 있거든요. 거기 가서 사오는 것까지 다 찍어서 갖고 오기. 점수는 다 똑같이 하죠, 강현 씨.
네네.
몇 점 줄까요?
자, 팀을 어떻게 먹나요, 근데?
이거 한 13점?
13점.
13점.
13점. 쫄깃하게. 와, 세 팀이니까. 13점 단판 점수 똑같이. 그러면 편을 잘라놔야 되는데 두 분은 마치 편처럼 그러고 있어요. <laughs> 진짜 기분 나빠 죽겠네요. 우린 주먹 가위 보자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자기끼리, 주먹끼리, 가위끼리 이렇게 한번 정해요. 우리끼리 말로 내지 말고 정하면 돼요.
다 다른 거 나올 때까지.
가위바위보.
다 나왔다.
다 정했어요.
한 <laughs> 방에 나왔어. 한 방에 나왔어.
자, 주먹, 주먹.
주먹.
오.
주먹. 여기 박수 칠 일인가?
가위, 가위.
하이, 하이.
오.
여기가 좀.
오늘 컨디션 좋아요, 보자기. 여기 저 준우승 선수예요, 오늘. 예. 자, 그러면 세 분이서 뱅킹으로 시작하죠, 이건 정확하게.
그러면 요렇게. 아, 세 팀 같이 붙는 거예요?
세 팀 뱅킹.
네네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13점이에요.
네.
커피 사오기입니다. 난 되게 비싼 거 먹을 거야.
1등이 센터에 앉죠.
아이스 아메리카노.
야, 흰공 1등이다.
그랑떼, 아니, 벤티 사이즈로. 흰 공이 누군데?
흰공 1등이에요.
우리 편.
아니야.
우리
노란 게 1등이야.
흰공 1등이에요.
편 1등 붙었다.
아, 꼴등, 꼴등, 꼴등.
이야.
와, 괜찮아, 괜찮아.
2등이 노란 거지. 우리예요?
좋아요.
아. 자, 스카치 13점 경기입니다.
다시 오른쪽, 왼쪽.
이야.
그죠?
야, 근데 선수분들은 초구가 너무 완벽하게 연습을 해서 아, 뿌리는 걸로 할 걸.
아.
야.
아,
어렵다.
뿌리는 걸로 다시 하면 안 돼요?
나는 그러고 싶은데. 회전 많아.
야, 이제 강현이 형 완전 풀렸네요.
나이스.
오! 화이팅! 이야.
와.
예. 노랑이죠?
네.
선배님 공은 잘 안 쓰네. <laughs>
괜찮아요. 예. 핑계 대면 안 되죠, 당구인이. 와.
아, 좋다.
오.
아.
어.
와. 좀 덜 들어갔네. 아, 아까비.
아, 아까비.
자, 오늘 뭐 그냥, 야, 그냥 오늘, 이야, 지션포, 지션포.
<laughs> 샴푸.
지션포. 지션포인데, 아, 이거 직접 쳐야 되나? 이거 뭐, 난 이게 제일 헷갈리는 것 같아. 어? <laughs> 직접 쳤어야 되는데, 그죠? 아, 짧게 치려고.
아, 나이스.
자,
나이스.
와, 선두.
자,
형 눌러야 돼요.
야, 좀 길다. 자, 선생님, 에이스 출동하십니다. 조용.
와.
이야, 이야, 공타, 공타. 만만치 않죠?
다 키스가 보여가지고.
이야, 나이스. 와, 이게 빠지네. 깻잎 한 장 있다. 아.
보인다리, 보인다. <laughs> 남석 씨는 이성이랑 커피숍에서 커피 사러 가본 적 있어요?
예. 커피숍이 제일 어색해요.
오늘 인생의 처음이 될 거예요.
아.
야, 됐다. 우리다.
수비 좋아.
자, 우리 팀 에이스 나가십니다. 자, 조영. 현재 공타를 기록하고 계십니다. 3이닝 3점. 그쵸, 그거죠, 사실은.
빵꾸?
회전 주고 얇게 치면은 회전 다 주고, 그죠? 키스도 없고.
빵꾸 주.
가능하겠어요?
네.
섬세한 거는 여성 선수들을 못 이겨요. 이야, 회전이 덜 들었다, 그죠? Good shot, good shot.
이거 뭘 치지? 야, 이거 뭘 칠까요?
와, nice.
Nice.
Good shot, good shot.
와, 잘 치시네. 야, good shot인데. Good shot. Nice. 잡으러 가자.
아이,
잡으러 가자.
Good shot.
와, 공 붙였어.
크, 잘 끌렸다.
Nice. 야, 우리 이제 시작했다, 이제.
그러니까 당구도 혼성 스카치 대회나 그런 거 있으면은 좀 그쵸? 여성 선수분들 실력도 되게 많이 좀 환산되고.
조명우 선수 우승했잖아요.
아,
그건 남남도 나갈 수 있어.
아, 그거.
아, 그래요? 정식으로 그.
이야, 우리 에이스 봐라.
오.
오케이. 이수근 채널에서 처음으로 시작해야 되겠다. 혼성 스카치 정규 대회를.
코요테베로예요. 코요테베. 혼성이잖아요. 코요테베.
응?
코요테.
응, 나 샵 뭐 이런 거 다. 그렇지, 영턱스 클럽.
해가지고.
다 나와야지 뭐. 형이 받아줬다 한번.
감사합니다.
두 번 다신 그런 실수하지 마.
야.
와, 이거 잘 친대. 와, 잘 쳤다.
예.
자,
좀 이것 좀 하고 좀 그러세요. 이렇게. 예. 너무 차가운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좋다. 이야, 절로 치셨구나. 짧게. 저쪽으로 해서 짧게. 아, 역시 너무 얇게 들어갔구나, 그러면. 어?
어, 뒤로.
야, 남석이는 어떻게든 커피 사러 가고 싶구나, 그냥. 어? 오붓한 시간 보내고 싶어서 잠깐.
야,
어?
이건 뒤로 되겠는데?
힘이 돼요, 이게?
이건 뒤로 되겠는데?
힘이 돼요, 이게? 힘이 된다고?
되지 않을까요?
어?
Nice.
와.
오, 5대 5대 4.
키스. 우와. 우와.
Good shot.
아,
5, 6점. 야.
좀 길다.
우와! 화이팅! 예.
에이스.
저희 아니에요, 저희.
아, 다행이다. <laughs>
우라.
빵꾸? 빵꾸?
빵꾸? 이거 빵꾸?
여기 오면 그냥 될 것 같은데요?
우라 말고?
이건 뭐예요?
노란공 우라?
우라 안 쳐요?
일로?
응.
그치. 쉽지.
노란공 우라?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야, 이거 저기만 딱 태우면, 그지? 오!
야, nice.
됐어. Good shot.
야, 역시.
아, 에이스다, 에이스.
Good shot, good shot. 야, 대박 사건.
오.
야,
와.
막는다. 오!
아, 남 미쳤네. 아, 남는구나. 그럼 매일 게임하는 영상 올리시는 거예요?
그런 것도 하고 이제 브이로그 같은 거.
아, 진짜로? 브이로그 일상도 하시고.
나이스. 야, 이 팀 장난 아닌데요?
야, 좋아요. 김가연 팀. 왜냐면 이제 전경기에서 이제 김가연 선수가 꼴찌라는 좀 아픔이 있기 때문에 당구 치카, 치카.
너 오늘 다 빠져.
우와!
싹싹 빠지네.
아깝다.
야, 수비 좋다.
이게 왜 수비예요? 맞아 있는 공인데.
수비 좋다. 뭐야 이거?
우와.
와.
nice.
와, good shot.
우와, 대박 사건. 야, 이거는 샷.
<laughs> 에이, good shot. 오. 오.
아, nice.
오. 야야야. 아.
샷.
샷. 오, 포지션. 제발.
진짜?
되라.
아, 너무 내려갔다.
오, 8점이네. 큰일 났네.
아, 자, 이렇게 못 치지?
아, 쓰리 뱅크 아니면 오, 역시.
야, 선배 팀 업어가시네요.
되게 사람이 중요한 거라니까. 같은 편에 어이구, 그 되게 중요하다니까.
역전하자, 안 되겠다. 잡으러 가자. 키스. 아,
나가는구나.
잡으러 가자.
그게 나가네. 아,
아, 생각이 많았어. <laughs>
생각이 많겠지. 커피숍 가면서 무슨 얘기할까. <laughs> 어? 그잖아. 뭐 너는 온통 그런 생각이겠지.
아, 역전해야지 일단. 잡아야죠. 야, 야, 키스.
힘.
와, 수비 좋다.
수비.
우리다. 아, 우리다.
이야.
수비 이러고 있어 나는.
그래서 난 줄 알았어.
진짜 오늘 지난 쉽지 않네요. 그죠?
네, 속상해요.
공이. 예. 오늘 왜냐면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준다고 하셨는데 또 마침 파트너도 좋은 애가 아니라서.
아, 오!
나이스! 좋은 모습!
야, 나이스. 좋아.
이야, 바로 좋은
화이팅.
이야.
좋았어, 좋아요. 어? 야, 이제 다음
대박 사건. 이야. 이게 당구의 매력이죠.
수비할 거예요. 이렇게 수비해야 되겠어.
오빠 혹시 이거 안다요? 이거? 이게 너무 쉬운 게 있어가지고
그거예요? 아, 그거 있어요? 어, 죄송해요.
그냥 얇게만 치시면 돼요.
아, 이거 있구나.
수비 안 되잖아.
아, 나 수비하려고.
스카치의 매력이죠. 서로 이렇게 뭐야 이게?
왜요? 이렇게 치라는 거 아니에요? 어.
얇게 치라고 그랬는데.
얇게 치라 그랬는데.
아씨, 얇게 치.
귀도 멀었니?
아니, 수비만 생각했어. 아, 내가. 아, 내가.
아, 또 길어?
이건 됐지.
좀 길죠?
이건 됐지.
길어요, 안 길어요? 맞았어.
됐지.
나이스. 나이스.
9점, 4점 남으셨습니다.
과장님.
첫 번째 팀 4점.
야, 내가. 야, 안 돼. 이건 안 돼.
와, 마.
이건 안 돼.
진짜, 아.
오.
자, 가시죠, 저희는 이번에. 자, 도전.
화이팅!
자, 됐어. 오케이, 준비하세요.
아, 이거 좋아하는 공인데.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와, good shot.
감사합니다. 약간 이상형 같은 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야, 이것도 5 and half를 또 기가 막히게 숙지하신 분이거든요. 선생님, 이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여기 핀쿠션 단,
단단단으로 가는.
가르쳐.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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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뭐, 그냥 무당.
그냥 감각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냥. 우리 이거 그치요? 와, 이거 진짜 완전히. 이거 우리 이거 칠 테니까 3번 기회 주면 안 돼요?
아, 강가.
<laughs> 아니, 치고 싶은 거 치세요, 그냥. 강현이 100% 그거 쳤을 것 같아, 그치?
아, 그거 여기 없으면은
그러지도 않나? 아니면 빨간 거 안 돼. 오, 좋아. 아, 죄송해요. 이쪽으로 있구나. 이렇게, 그치요? 대전 그거 치는 거예요, 핀쿠션.
오. 좀 길다, 좀 길다.
우와.
아, 길다. 너무 잡았다. 너무 잡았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우리.
이야. 나는 짧을까 봐 걱정했는데.
왔다.
아, 우리도 이런 공 좀 받고 싶다, 그죠?
아, 우리 이런 공,
응.
야.
우리 저한테 뭐라는지 아세요?
어, 우리예요? <laughs>
우리도 이런 공 좀 받고 싶다, 그죠? <laughs>
아, 우리구나.
근데 쉽지 않은 공인데? 포켓풋을 잘 치셔서 두께 엄청 잘 치세요. 나이스! 잡으러 가자.
오, good shot.
Good shot. 잡으러 가자.
어, good shot.
오, 또 추격이 들어오네요.
잡으러 가자.
아, 유남석 씨 팀은 25, 26점이네요.
네.
와. 야.
아, 이제 우리만 따라가주면 재밌겠다.
자, 이제 가자. 수근아, 됐어. 그만해, 이제. 오늘 충분했어.
아, 다 따라왔어.
아, 야, 강현이가 이런 공 줄 데 없다.
다. 키스는 안 냈네.
아, 그걸 키스내면 어떻게 해요, 진짜. 강현 씨랜다. 나갈 데 없지요? 설마 그러지 마. 그렇지.
나이스.
10점.
오.
<laughs> 아이, 공이 또 별로네요.
오, 이제 다 왔는데.
다 왔다. 야, oh my.
야, oh my God.
오,
Oh my God. 오.
잘 쳤는데. 와, 너무 잘 쳤는데. 오.
와, good shot.
잡으러 가자.
오, 좋다. 포지션이다.
오.
오.
샷.
Nice. <laughs> Good shot. 우와.
오. 와. 어? 와, 특이한 초이스를 했어요.
또 지면 또 지면. <laughs>
디펜스 하려고 그랬나 보다. 근데 저런 초이스가 있지?
얇게, 너무 얇게 맞았어.
우와.
나이스.
야, 나이스.
와, good shot. 아,
노란 공이죠.
네.
<clears throat> 재밌는데?
재밌다.
나갔다, 나갔어.
슈스.
아, 그렇지.
좋아, 뭔가.
투거리만 나오면. 아,
자,
야, good shot.
감사합니다. 어휴, 나도 한번 누르는 거 찍어야지.
야,
야, 안 돼.
와.
그렇지. 한 장 남았다.
좀 남았네.
야, 안 되는데.
<laughs> 오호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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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 와, 끝났다.
야, 진짜 우리 시합 한번 같이 나갈까요? 세계대회. <laughs>
아.
이야, 이겼다. 1등이다. <laughs> 야, 오늘 정경기 다 상, 너무 잘 쳐주셔서. 자, 이제 두 팀 남았습니다. 현재 10대 9. 와, 두께가, 야, 이거 너무 잘 쳤다.
야, 이거 잘 쳤다. 우와, 이것만 맞아라. 오, yes!
이야, 10대 10.
Nice!
<laughs> 당연히 역시 두 번 다 <laughs> 최하위를 기록할지.
안 돼, 안 돼.
야, 얇게 칠까요?
자, 이래서 봐봐.
하고 칠까요? 더블 A 칠까요?
사이가 좋아진다니까요. 모르게 이제 사람이 이급해지면
얇게.
맞아, 맞아, 맞아.
남성이 여기서 해내야 이성을 되게 기쁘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쟤는 평생 그 복이 없어요. 근데 쟤는 평생 그 복이 없어요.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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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오, 키스.
평생 이런 거야.
아.
아깝다.
와, 이거 조금만 더. 3대3이네요.
3대 3. 아.
야, 없어, 없어.
이야, 오?
나갔어.
오!
우와.
<laughs> 말도 안 돼.
나갔어.
잠깐만, 우리는 1등 아니야.
야, 이제 수비 신경 써야 돼, 우리.
심판 봐드려야지. 우와, 두께 봐봐.
야, 야, 살짝 키스 좋아.
오!
좋아.
안 났어.
됐어. 오케이, nice.
진짜 잘 친다.
나이스.
오, 득점.
Good shot.
화이팅, 화이팅!
야,
아, 또 왔어.
또 왔어.
이거 two bank 쳐야 돼?
야.
좋아요. 완전 좋아.
야, 근데 큐거리가 이거.
<laughs> 김광현.
야, 불편하다.
오. 오, 제가 봐드릴게요. 심판 정확하게.
보세요, 보세요. 정확히 보세요.
아, 아깝다.
Nothing.
괜찮아.
자, 현재 10대 11. 자, 우리 김광현 선수가 이번 공만 극복을 해주시면, 자, 쳤습니다.
뭐야, 이거.
타스! 아. 자, 이제
아우, 자신감이 이렇게 없지?
유남석, 우리 김진아 선수가 2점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아, 볼이 나쁘지 않아요.
오, yes! 잘 친 듯.
야, 두께가 좋아요.
와, 잘 치셨어.
자, 들어가면 1점 남죠?
Good shot. 와.
자, 나머지 1점. 1점인데 공이, 야, 이거
아, 어렵다.
아.
유남석 손에 끝나기에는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자, 요것만 지나가면 왠지 김광현 팀이 이길 것 같은. 자, 세워치기 직접, 아, 이거 공 왔어요.
뭐야. 아.
왔어요, 왔어요.
이거 김광현 팀 공 오면,
키스 나라, 키스 나라. 키스 나면 괜찮아.
쓰다면
오케이.
야, 이거 two bank 성공하면은 공 되게 좋다. 끝나.
일단 안 보여.
<laughs>
일단 뱅크 샷은 안 보여.
자, 이제 없었던 이제 단합이 보이기 시작하죠.
쓰리 뱅크?
<laughs>
<laughs> 몇 점 안 남았기 때문에 30가?
아, 이거 뒤로 쳐야, 뒤로 쳐야.
뒤로? 뒤로?
뭐야?
그래야 공이 좀 더 아닌가?
아, 예, 그쵸.
이거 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지 공 좋지 않아?
아, 그렇게 하기 쳐가지고.
와.
빠르게.
예, 저 투가 또 좋은데
그래. 자, 일단은 중요한 건 우리 김진아 팀이 1점을 남겨둔 상황입니다. 자, bank shot, 3 bank shot. 출발했습니다. 자, 3 bank shot 정확.
좀 길다, 길다. 뒤로 들어가면 안 돼.
자, 뒤로 들어갔는데, 오, 뒤로 들어갔어.
야, 뭐야?
와.
정확하게 본 거예요. 뒤로 들어가면 안 된다니요.
뒤로 튄다고 했어요. 예.
예. 뒤를 보고 치신 분한테 뒤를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얘기는 1점.
야,
자, 김광현 씨 지금 공 왔어요. 자, 이건 이제 앞돌리기 짧게 칠 것이냐, 뒤돌려치기도 그치요. 두툼하게만 가면 키스는 없는 상황이고. 자, 과연 어떤 초이스를 할지. 자, 앞돌리기로 하는 것 같습니다. 뒤돌려치기 다 돌았어요.
아, 길어, 길어.
길요 훗!
좋아.
아, 이 정도면은 뭐 꼴찌에도 큰 뭐 저항이.
패배의 원흉.
이야, 아깝습니다.
아,
이거 맞았으면은, 야, 자, 우리 김진아 선수도 이제, 자, 이게 그쵸.
야, 쉽지 않다, 이것도.
뒤돌려치기 대전이 직접이냐 짧게냐인데, 자, 직접 친 것 같아요. 우와, 키스가 있어요.
잠깐.
자, 자, 자.
재밌어집니다. 오, 공 왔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공이 현희 씨에게 지금 왔어요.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편안한 것 같지 않은데 이구님들은 이런 공이 있었을 때 어떤 초이스를 할지 궁금합니다.
쉽지 않아요.
빨간 공 면을 따서, 그죠?
네.
뒤돌려치기 가는 것 같습니다.
짧다, 짧다, 짧다.
야, 키스만.
짧아요.
나이스, 나이스. 됐어.
짧다, 짧아, 짧아.
잘렸어요.
오케이.
아.
아, 돌아라, 오케이.
자, 유남석 손에서 끝나면은 winning shot이 될 수 있습니다.
도망가.
유남석. 아, 공이 너무 좋게 섰는데 이제 흰 공 키스만 빼면 되거든요.
됐다, 됐다.
야, 이거 못 치면 욕 엄청 먹을 것 같은데?
뒤돌려치기. 자꾸 누가 욕을 한다고, 욕을 무슨 이구님들이 무슨 다 건달이에요? 뭐 이렇게 욕을 한다 그래요. 자, 얇게 치면 저게 이제 키스가 있는 공이거든요. 그런 생각을 못했을 때 욕을 먹는 거거든요. 그런 생각을 못했을 때 욕을 먹는 거거든요. 자, 이거 짧게 들어간 것 같죠? 그런 생각을 못했을 때 욕을 먹는 거거든요. 자, 이거 짧게 들어간 것 같죠? 짧게 들어갔죠? 짧게 들어갔어요.
오!
자, 소원 카드를 쓰기도 전에 자, 이렇게 해서 <laughs>
<laughs> 강현이 형 오늘 너덜너덜.
아, 그러면 네 잔만 사면 되는 거죠.
바닐라 라떼 가서 이제
저희는 참읍시다. 네, 졌는데 돈도 없고. 네, 좀 참죠.
뭐 절약 자체가 나쁜 건 아니니까요. 예.
뭐 드실 거예요?
500원이면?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이 당구를 즐기고 한번 먹는 어? 오랜만에 SM 사옥에서 때 엑소랑 먹었나? 그때 이후에 처음입니다.
오, 소리 장난 아닌데요?
응, 이거 먹어. 감자 한번 가자. 아우, 좋아, 좋아.